살을 에는 듯한 칼바람이 부는 한겨울 강가에 꽃 같은 처자가 홀로 앉아 얼음을 깨고 있구려. 이름도 없이 그저 부어대기라 불리며 구박받는 이 아이, 바로 분이입니다.
야, 이년아, 굼벵이 삶아 먹었느냐? 해 떨어지기 전까지 그 빨래 다 못 마치면 오늘 저녁 국물도 없을 줄 알아라.
마님, 손이 너무 시려 감각이 없습니다. 제발 아궁이 불 곁에서 잠시만 녹이고 하게 해주십시오. 이러다 손이 썩어 문드러지겠습니다.
흥! 천한 것들은 엄살만 늘어서는 내년 손이 썩든 말든 내 알 바 아니다. 썩으면 잘라내면 그만이지.
그때였소. 지나가던 한 노인장이 이 기막힌 광경을 보고는 발을 딱 멈추는데, 허허, 그 눈빛이 심상치가 않더란 말이지.
허, 거참 기이하도다. 저런 시궁창 같은 곳에 천하를 품을 국모의 상이 숨어 있었다니. 내 눈이 잘못된 것인가?
아니, 저 노인네가 미쳤나? 여기가 어디라고 함부로 들어와? 썩 나가지 못해. 재수 온 붙겠으리.
잠시 실례하겠소. 내 이곳에 아주 귀한 분이 계시기에 그 기운을 따라 들어왔을 뿐이요.
아이고, 이게 무슨 변고입니까? 도사님이 비단 옷 입은 마님은 거들떠도 안 보고 흙투성이 분이 앞에서 넙죽 큰절을 올리는 게 아니겠소?
어르신, 왜 이러십니까? 저는 그냥 부엌대기입니다. 이러시면 마님께 경을 칩니다요.
이 미친 영감쟁이가 노망이 났나? 감히 어디다 대고 절질이야. 저년은 내 집에서 밥이나 축내는 천한 종년이란 말이다.
전하다 했느냐? 내 눈에는 저 아이가 종으로 보이느냐? 내 눈에는 장차 이 나라 만백성을 품을 왕비가 보이느니라. 내 이년 귀한 봉황을 닭장에 가두었으니 천벌이 두렵지 않더냐?
왕비라니, 부어대기가 왕비라니. 마님도 놀라고 분이도 놀라 입이 떡 벌어졌는데,
우호호호, 아이고 배야, 왕비? 이 꼬질꼬질한 년이 왕비면 나는 옥황상제 할미다. 이 땡중이 얻어먹을 게 없으니 헛소리로 사람을 홀리려 드네.
마님은 고웃음을 치며 넘어갔지만 도사의 표정은 돌처럼 굳어 있었소.
그는 비웃음 따위는 들리지 않는다는 듯 분이의 눈을 뚫어져라 쳐다보며 입을 열었지.
허나 명심하거라. 귀한 꽃일수록 모진 바람을 맞는 법. 왕비가 되기 전 너에게 세 번의 죽을 고비가 닥칠 것이다. 그 고비를 넘기지 못하면 너는 쥐도 새도 모르게 죽을 목숨이다.
죽을 고비라니요? 흐흑, 저는 왕비고 뭐고 다 싫습니다. 그저 안 맞고 사는 게 소원입니다요.
내 말이 허언인지 참언인지는 오늘 밤이면 알게 될 게다. 이 주머니를 지니고 있거라. 내 목숨줄이 될 것이니.
이 늙은이가 끝까지 썩 꺼져라. 재수없게 어디서 저주질이야. 소금을 뿌려라. 퇴퇴.
도사가 떠나고 밤이 깊었소. 분이 꼴이 보기 싫어진 마님은 기어이 첫 번째 생트집을 잡기 시작하는데 그 명령이 기가 막혔지.
분이 이년아, 오늘 밤 안으로 뒷산 너머 호랑이 굴 앞 우물에 가서 물을 길어오너라. 내일 아침 국 끓일 물이니 식기 전에 따뜻한 물로 떠와야 한다. 알겠느냐?
네, 호랑이 굴이요? 마님, 그곳은 대낮에도 장정들이 가길 꺼리는 곳인데 이 밤에 어찌...
밤바람이 윙윙 귀신 곡소리처럼 울어대는데 가녀린 분이가 물동이를 이고 산길을 오릅니다. 다리는 후들후들, 심장은 쿵쾅쿵쾅. 금방이라도 무엇인가 튀어나올 것만 같았지.
너무 무서워. 엄마, 저 좀 살려주세요. 마님은 어찌 저를 죽으라 등 떠미십니까?
으아! 그 순간 집채만한 호랑이 한 마리가 어후 하고 앞을 가로막는 게 아니겠소.
위급할 때 이 주머니를 열어보거라. 산의 주인은 의외로 정에 약한 법이니라.
주머니, 도사님이 주신 주머니. 이건 육포? 그리고 쪽지 나눠 먹어라?
에라 모르겠다. 분이는 눈을 질끈 감고 육포를 던졌소. 헌데 이게 웬일입니까? 사람을 잡아먹을 줄 알았던 호랑이가 얌전히 고기만 받아먹고는 분이 발치에 강아지처럼 엎드리는 게 아니겠소?
허허, 역시 하늘이 낸 사람은 짐승도 알아보는 법. 첫 번째 고비를 넘겼구나.
허허, 세상에 이런 구경거리가 또 어디 있겠소? 산중 호걸 호랑이가 분이의 보디가드가 되어 집까지 에스코트를 해주니 이것이 바로 호위무사 아니겠소?
히히, 지금쯤이면 호랑이 밥이 되었겠지? 뼈도 못 추렸을 게다. 내일 아침엔 동네방네 실족사했다고 소문이나 내야겠다.
마님, 분이 왔습니다. 호랑이 굴 앞 우물물이 참 맑더이다. 식기 전에 어서 문 열어주십시오.
헉, 네가 귀신이냐 사람이냐? 아니, 그 뒤에 저 불 켜진 눈알은 도대체 무엇이냐?
으악! 사람 살려! 호랑이다!
마님은 혼비백산하여 뒤로 나자빠지고 오줌까지 지릴 뻔했지 뭡니까? 호랑이는 분이에게 눈인사를 하듯 끔벅하고는 산으로 유유히 사라졌답니다. 호랑이도 못 잡아먹은 분이가 멀쩡히 살아 돌아오니 최씨 부인은 약이 올라 속이 뒤집어질 지경이었소. 전연이 요물을 부리는 게 분명하다며 이를 바득바득 갈았지.
안 되겠다. 산짐승도 못 잡는다면 내 손으로 말려 죽이는 수밖에. 어디 두고 보자. 내년이 언제까지 버티나. 분이 이년아, 이 독이 가득 찰 때까지 물을 길어 붓거라. 내일 아침까지 물이 찰랑거리지 않으면 내년 뼈마디를 몽둥이로 다 분질러 놓을 테다.
마님, 이 독은 밑이 깨져 구멍이 뻥 뚫렸습니다요. 천 번을 부은들 어찌 물이 차겠습니까? 이건 저보고 죽으라는 말씀이십니다.
지독한 마님은 들은 척도 안 하고 방문을 쾅 닫아버렸소. 분이는 울면서 물을 붓고 또 부었지만 콸콸콸 쏟아지는 물소리가 마치 분이의 피눈물 흐르는 소리 같았지.
아이고, 내 팔자야. 하늘도 무심하시지. 도사님, 도사님, 이번에는 어찌해야 합니까?
밤은 깊어가고 분이가 탈진해 쓰러지려던 찰나 어디선가 개골개골 소리가 들리더니 시커먼 두꺼비 떼가 새까맣게 몰려오는 게 아니겠소.
땅의 짐승 또한 하늘이 내는 왕비를 알아보는 법. 두 번째 기적이 일어나는구나.
자, 보십시오. 징그러운 줄만 알았던 두꺼비들이 제 몸으로 그 큰 구멍을 꽉 막아주는 게 아니겠소. 등껍질이 까질 텐데도 꼼짝도 않고 분이를 위해 희생을 자처하니 미물이라도 그 정성이 하늘에 닿은 것이지요.
고맙다. 정말 고마워, 얘들아. 너희가 내 생명의 은인이구나. 이 은혜를 어찌 다 갚을꼬.
호호호, 해가 떴구나. 분이 이년, 이제 뼈가 부러질 준비가 되었느냐? 어디 빈독 좀 구경해보자꾸나. 아, 아니, 이게 무슨 조화냐? 구멍 뚫린 독에 물이 찰랑거려? 말도 안 돼. 내년이 밤새 물을 길어 붓고 또 붓고 한 것이냐?
마님 분부대로 독을 가득 채웠습니다.
이제 약속대로 저를 살려주시는 것이지요?
요물, 요물이다. 호랑이가 살려보내더니 이제는 깨진 독을 채워? 너는 사람이 아니다. 내 집구석에 이런 귀신 같은 년을 둘 수는 없다.
마님은 이제 분이가 무서워지기 시작했소. 하지만 아기는 겁을 먹으면 더 잔인해지는 법. 마님은 마지막으로 가장 끔찍하고 피할 수 없는 세 번째 재앙을 준비하는데,
이제 마지막 고비다. 물 다음은 불이니라. 이번엔 네 목숨을 건 도박을 해야 할 것이다.
분이 너 오늘 고생이 많았구나. 특별히 오늘은 저 별채 아랫목에서 뜨끈하게 지지고 자거라. 아주 푹 자야 한다.
네? 저런 귀한 방을 저에게요? 마님, 저는 그냥 부엌방이 편한데.
아이고, 마님의 속셈이 따로 있었소. 머슴들을 시켜 아궁이에 장작을 산더미처럼 넣고 불을 떼기 시작하는데, 이건 방을 데우는 게 아니라 사람을 태워 죽이려는 화형이나 다름없었소.
더 떼라, 더! 방바닥 구들장이 쩍쩍 갈라질 때까지 불을 질러라. 오늘 밤 저년의 씨를 말려버릴 테다.
마님, 문 좀 열어주십시오. 방이 너무 뜨겁습니다. 숨을 쉴 수가. 으악! 발바닥이 타들어갑니다. 살려주세요.
마지막 고비다. 화기가 너를 삼키려 할 때 주머니 속 마지막 물건을 삼키거라.
도사님, 이것이 제 마지막 희망입니다. 꿀꺽!
분이가 주머니 속 푸른 구슬을 삼키는 순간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소. 펄펄 끓던 방 안에 서늘한 냉기가 감돌더니 분이의 몸 주위로 푸른 얼음 보호막이 생겨나는 게 아니겠소.
호호호! 아주 바삭하게도 탔구나. 이제야 10년 묵은 체증이 내려가는구먼. 얘들아, 가서 빗자루로 재를 싹싹 쓸어 담아라. 강물에 뿌려버리게.
마님은 분이가 한 줌의 재가 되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았소. 머슴이 떨리는 손으로 새까맣게 탄 문짝을 툭 건드리니 문이 와르르 무너져 내렸는데, 으아, 이게 웬일입니까? 방바닥은 숯덩이가 되었는데 그 한가운데 분이가 마치 하얀 연꽃처럼 뽀얗게 살아있는 게 아니겠소? 심지어 옷자락 하나 그을리지 않았단 말입니다.
마님, 간밤에 불을 어찌나 뜨겁게 떼주셨는지 아주 푹 잘 잤습니다. 덕분에 몸에 있던 한기가 싹 달아났습니다요.
귀신이다. 불에 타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느냐? 저년은 사람이 아니다. 썩 물러가라.
세 가지 재앙이 모두 끝났다. 물, 짐승, 불의 시험을 통과했으니 이제 하늘의 뜻을 받들라. 어명이요, 궁궐의 가마가 당도했소.
대문 밖에서 난데없이 어명이 와는 소리와 함께 화려한 가마와 관군들이 들이닥치니 최씨 부인은 그 자리에서 거품을 물고 기절하고 말았소.
왕실에 전해오던 빙옥의 주인이 나타나면 왕비로 맞이하라는 선왕의 유지가 있었소. 세 가지 죽을 고비를 넘기고 빙옥을 삼켜 깨운 자, 그대가 바로 이 나라의 국모시옵니다.
제가 왕비라니요. 부엌대기 분이가 아니라 나라의 어머니가 된다니요. 꿈만 같습니다.
마마, 중전마마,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제 눈이 썩어 귀하신 분을 몰라 뵀습니다요. 제발 목숨만은 살려주십시오.
천하에 무서울 것 없던 최씨 부인이 어제까지만 해도 종으로 부리던 분이 발 아래 납작 엎드려 살려달라비니 10년 묵은 체증이 뻥 뚫리는 순간 아니겠소.
마님, 저는 마님을 벌하지 않겠습니다. 허나 남의 눈에 피눈물 흘리게 하면 제 눈엔 피가 솟는 법입니다. 그 죄는 하늘이 다 보고 계시니 남은 생은 베풀며 속죄하고 사십시오.
그렇게 분이는 궁으로 들어가 어진 왕비가 되어 백성을 보살폈고 최씨 부인은 전 재산을 털어 가난한 이들을 도우며 평생 참회하고 살았다 합니다. 착한 마음은 언젠가 귀한 꽃으로 피어난다는 이야기 여기서 마칩니다. 얼쑤.